안녕하세요. 홈엔젤 이지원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경기도 용인시 양지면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사억대 근생주택이고요. 그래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세컨하우스를 찾으시는 분들 또는 다주택자라서 망설여지시는 분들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척면 행정복지센터까지는 자차 십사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행정복지센터 주변으로 인프라가 갖춰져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또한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자차 오 분 거리에 도척 저수지가 위치해 있고요. 저수지에는 둘레길이 이렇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차 오 분 거리에 태화산 등산로가 위치해 있어서요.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도척 아이씨가 자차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마장 택지지구까지도 자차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마장 택지지구 쪽을 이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 집의 분양가는 사억 삼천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 백이십일 평, 도로 지분은 별도이고요. 건축 연면적은 확장 면적 포함 사십오 평을 사용하는 집입니다. 기반 시설은 엘피지 벌크, 상수도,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 곳이고요. 스틸하우스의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조용한 소형 단지로 형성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는 진입로가 세 갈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편한 진입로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부터 홈엔젤과 함께 외부와 내부를 꼼꼼하게 보실 건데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시죠.
홈엔젤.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 폭 육 미터로 확보되어서 차량 교행 원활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담한 소형 전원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세대가 남아 있어서 보시고 마음에 드는 위치와 마음에 드는 구조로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제 왼쪽에 위치한 집이고요. 이 집의 주차 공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주차는 지상주차 타입으로 선은 하나가 그어져 있지만 두 대에서 세 대까지도 가능하고요. 주차를 하신 후에 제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엘피지 벌크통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바로 다용도실로 들어가실 수 있는 터닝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 저는 이제 왼쪽에 정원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정원은 옆으로 이렇게 길게 쭉 펼쳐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나무 한 그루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정원에 예쁜 나무와 꽃을 식재하시면 조금 더 아름다워질 정원 공간이고요. 담장은 하부엔 벽돌로 마감해 주셨고 위에는 미스트 처리된 철제 펜스와 유리가 마감되어 있습니다. 높이가 굉장히 높아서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정원 공간이고요. 안쪽까지 들어오시면 건물의 측면부에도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다가 이제 외부 창고를 설치하고 잔디용품을 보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외부 조명 들어와 있고요. 거실과 주방에서 출입 가능한 공간은 합성데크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이 공간에는 어닝을 하나 설치하시면 조금 더 쾌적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외부 조명 모두 들어와 있고요. 콘센트 들어와 있습니다. 저희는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스틸하우스의 이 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외벽은 밝은 그레이 컬러의 롱 브릭 타일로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어 있는데요. 이 층에 보시면 가운데 부분에는 핸드 아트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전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앞쪽에는 이렇게 넥산을 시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현관으로 들어왔습니다. 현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바닥은 타일로, 벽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제 왼쪽에 키 큰 장으로 여섯 칸, 오른쪽에는 하프장 네 칸과 이렇게 벤치형 수납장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왼쪽 끝에는 전신경이 들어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벤치형 수납장에는 이렇게 앉아서 신기 불편한 신발을 신으셔도 되고, 어르신들은 이렇게 앉아서 신으시면 조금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삼연동 중문을 열고 저희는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전실을 통해서 이제 저희는 들어왔고요. 들어오시면 제 오른쪽에는 거실과 주방, 왼쪽에는 이제 방이 있는 구조인데요. 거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전실에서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 들어와 있습니다. 거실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바로 벽면에 아트 월 공간에 이렇게 핸드 아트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월 패드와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간접 조명 등이 들어와 있고요. 바닥은 광폭 강마루로 벽면은 도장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남서향으로 배치된 집이에요. 그래서 하루 종일 채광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거실 창호는 삼 중 시스템 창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오 점 사 미터에 주방 끝까지의 거리가 냉장고 포함한 거리를 재봐드릴게요. 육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에 이제 소파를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거실과 주방을 분리된 구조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주방에서도 이렇게 정원으로 바로 출입 가능한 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창을 통해서 데크 테라스로 출입하실 때 이렇게 단차가 심하지 않아서 편리하게 출입이 가능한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창 바로 옆쪽으로 이렇게 사 인용 식탁을 배치하셔도 충분히 동선에 불편함이 없는 구조이고요. 냉장고와 냉동고, 그리고 다용도실의 김치 냉장고까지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동선은 이렇게 아일랜드장 포함해서 십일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뒤에 쪽에 환기창도 와이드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삼 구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 후드 들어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 들어와 있고요. 백조 싱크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삼성 제품의 광파 오븐이 들어와 있고요. 아래쪽에 밥솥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방 수납 공간이 조금 부족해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 밑으로 해서 하프장을 쭉 설치를 하신다면 조금 더 수납 공간을 여유롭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면에도 와이드한 픽스창이 들어와 있어서 개방감 좋은 거실 공간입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주차장에서 설명드렸던 부분 기억나시나요? 바로 뒤쪽으로 들어가시면 다용도실로 출입 가능한 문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문이 여기 이제 터닝 도어이고요. <laughs> 너 아니야.
이 문을 통해서 나가시면 바로 주차장으로 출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장을 보고 오셨을 때 무거운 짐은 이쪽 앞쪽으로 두시고 집을 통해서 들어오신 다음에 안쪽으로 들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기본 옵션인 김치 냉장고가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들어와 있고요. 상하부장 들어와 있습니다. 안쪽에는 삼 구 가스 쿡탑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까지 모두 보셨고요. 저희는 이제 일 층의 나머지 공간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전실에서 들어오시면 왼쪽 편에 이제 욕실과 방이 위치해 있고요. 이제 저희는 방 먼저 보겠습니다. 일 층에 위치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방에도 창이 남서향으로 배치돼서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환기창 크게 들어와 있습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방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삼 점 구 미터에 삼 점 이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 옆쪽으로는 하늘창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은 안쪽에 시스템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이렇게 기역자 구조의 시스템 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의류 수납도 가능한 방이고요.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고요. 이 집은 전체적으로 층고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거실도 그렇고 방도 그렇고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데요. 층고 한번 재봐드릴게요. 네, 층고가 이 점 칠칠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층고 굉장히 높게 잘 나왔죠? 바로 앞에 위치한 일 층 공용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층 공용 욕실로 들어왔습니다. 안쪽에 환기창 들어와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코너 선반, 그리고 샤워 파티션, 그리고 세면대와 양변기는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젠다이와 거울형 수납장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 옆쪽으로도 공간이 조금 넓게 나와 있어서 답답하지 않은 공용 욕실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계단은 이렇게 일 층부터 핸드레일이 설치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올라가실 수 있고요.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계단 센서 조명이 들어와서 어두울 때도 안전하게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바로 제 오른쪽에 하늘창 보이시나요? 이 하늘창 밖으로 보이는 view가 한 폭의 그림 같은 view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방이 두 개, 그리고 테라스가 하나, 욕실이 두 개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맨 첫 번째 위치한 방부터 보겠습니다. 아, 이 층에 이렇게 미니미한 거실 공간도 있습니다. 방 먼저 보고 보여드릴게요. 이 집의 두 번째 방, 이 층의 첫 번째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이 층으로 올라오니까 채광이 한결 더 좋은 것 같아요. 왼쪽에 보시면 환기창 크게 들어와 있고요. 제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픽스창이 약간 하늘창처럼 들어와 있는데요. 이 창 밖으로 보이는 view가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주변 숲이 이렇게 보여서 한 폭의 그림 같죠? 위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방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삼 점 육 미터에 삼 점 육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 배치하고 수납장 배치해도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방이고요. 이 방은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문을 설치해 주셔서 깔끔하게 닫아놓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 기역자 구조의 시스템 장이 들어와 있고요. 아래 삼 단 서랍장도 두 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보셨나요? 위에 힘펠의 복합 환풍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보통 드레스룸에는 환기창이 들어와 있거나 아니면 환기창이 없거나 이런 둘 중에 하나로 되어 있는데요. 드레스룸 안에 환기창은 없지만 의류 상하지 않도록 복합 환풍기를 넣어주시는 드레스룸까지도 꼼꼼하게 신경 쓴 세심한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에 욕실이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욕실을 가보겠습니다. 방 안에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고요. 방 안쪽에 위치한 욕실로 들어왔습니다. 안쪽에 환기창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욕조가 들어와 있습니다. 크지는 않습니다. 반신욕 하시기에 적당한 사이즈이고요. 샤워기와 코너 선반, 그리고 세면대와 양변기, 거울형 수납장 들어와 있습니다. 욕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요. 이 집은 욕실이 약간 이렇게 가로로 길게 뻗은 구도로 되어 있는데요. 전부 다 욕실이 넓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타일이 모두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한쪽 벽면은 그레이 톤, 한쪽 벽면은 베이지 톤으로 해서 투톤으로 예쁘게 믹스해 주셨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는 이 층의 다음 공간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이 층 거실 겸 투룸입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만 나의 니즈에 맞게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펜스는 모두 강화유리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바로 이어지는 동선에 여기는 이제 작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이 층 테라스 공간으로 나왔습니다. 이 층 테라스 너무 멋있죠? 이 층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경관이 정말 멋있습니다. 앞이 탁 트여 있고요. 주변에 새소리가 들리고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는데요. 바람까지 솔솔 불어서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힐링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층 테라스의 벽면에 핸드 아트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천정에는 편백나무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테라스에서 나오시면 바로 옆에 위치한 이 집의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으로 들어왔고요. 환기창 크게 들어와 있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왼쪽에도 이렇게 벽면에 하늘창으로 길게 되어 있어서 이제 하늘창 밖으로 보이는 view가 굉장히 멋있고요. 이 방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삼 미터에 삼 점 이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방은 안쪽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붙박이장이 이렇게 세 칸 설치되어 있고요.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요. 의자를 놓고 위에 쪽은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있고요. 이 방 안에서 쓰실 수 있는 욕실이 또 있습니다.
이 집의 세 번째 욕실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세 번째 욕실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 환기창 들어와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코너 선반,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세면대와 양변기, 그리고 거울형 수납장 모두 잘 들어와 있고요. 이 욕실도 안쪽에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어서 여유로운 사이즈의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용인에 위치한 사억대의 근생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홈엔젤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실속 있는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